그 다음에 삼생활권 소담동 새샘마을 3단지는 세종 이제 금강변에 있는 금강 아파트로 상권, BRT 등 입지가 또 좋은 대단지이다 보니까 아마 두 번째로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종 리치부동산 이소연입니다. 제가 오늘 신문 기사를 읽었는데요. 내 집 마련하고 싶은 지역 1순위가 서울이고 2순위가 어딘지 아세요? 바로 세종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세종시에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22년 5월 거래된 내용을 좀 정리해 봤는데요. 거래된 건수가 100건이 넘은 거 있죠? 그래서 오늘은 세종시 아파트 22년 5월에 거래된 내용을 안내해 드려 볼게요. 제가 5월 거래된 내용을 보니까 개인 간의 거래도 있었고 급매물 가격으로 처리되는 거래건도 있었고요. 또 호가에서 조금밖에 빠지진 않은 가격인데도 가치가 있다고 진행하는 그런 거래건도 있었습니다. 5월 한 달 동안 개인 간의 거래가 생각보다 많았다는 것이 세종시 부동산 흐름을 조금은, 아주 조금은 체크해 볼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자료는 조금 준비했거든요. 상세 내용을 좀 안내해 드려보면요. 5구 타입 25평을 보시면 고운동 가락마을 13단지가 최저 가격으로 3억 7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새롬동 새뜸마을 10단지가 최고 가격으로 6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세종시 전체 25평 평균 가격이 많이 빠졌어요. 그렇게 거래된 것을 또 확인할 수 있고 각 지역마다 가격 차이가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30평형은 총 7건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가락마을 8단지가 3억 6천만 원에 25평 가격으로 거래된 것이 확인되었어요. 세종시 부동산 그 30평형 아파트로 삼생활권 소담동 새샘마을 6단지가 5억 9,900만 원 최고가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세종시도 입지적인 부분에서 각 지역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있음이 확실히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국민평수 84 타입 34평이 가장 거래 건수가 많고 가격 하락폭도 많았었는데요. 한솔동의 첫마을 4단지는 직거래로 거래가 되었으니까 개인 간 거래로요. 이것은 일단 제외하고요. 나머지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종촌동 가재마을 8단지가 34평이 4억 9천만 원에 최저가로 거래가 됐어요. 그리고 새롬동 새뜸마을 11단지가 9억 1천만 원에 34평 최고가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담동 새샘마을 3단지 34평이 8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어진동 한뜰마을 2단지 34평이 세 번째 높은 가격 7억 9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생활권 새롬동 새샘마을 11단지는 상권, BRT 등 입지 조건이 좋고 새롬동 아파트 가격을 이제 이끌어가는 단지로 최고가로 거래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삼생활권 소담동 새샘마을 3단지는 세종 이제 금강변에 있는 금강 아파트로 상권, BRT 등 입지가 또 좋은 대단지이다 보니까 아마 두 번째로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한솔동 첫마을 34평이 8억 천에 거래된 것으로 확인이 되긴 하는데요. 몇 단지인지 아직 확인이 다 되지 않아서 일단 순위에 넣지는 않았습니다. 34평 이제 전체 거래된 거를 확인해 보면 고운동 가락마을 34평이 이제 5억대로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새롬동 새뜸마을 5단지하고 소담동 새샘마을 9단지는 84 타입으로 34평이 10억 이상으로 거래됐던 아파트예요. 10억 3천, 10억 5천 이렇게요. 근데 이번에 저층이 3억 넘게 빠진 급매로 7억 중후반대 이렇게 거래가 됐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38평 보시면요. 38평 이상 되는 평형대가 거래가 좀 있었는데요. 거의 대부분 직거래로 진행이 되었다는 점이 좀 특이점이에요. 그만큼 가져가기로 결정하고 증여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던 거 아닐까 싶습니다. 거래된 내용을 보면 세종시 보람동 호려울마을 7단지, 여기는 주상복합으로 슬세권이라고 불리는 단지거든요. 여기 41평이 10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다정동 가온마을 6단지 또한 구조 좋고 생활편이 좋아서 인기가 많은 단지거든요. 여기 43평이 10억 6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새롬동 새뜸마을 6단지 역시 슬세권으로 인기 단지이죠. 39평이 12억 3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이제 급매로 새롬동 새뜸마을 4단지 39평이 8억 2천만 원에 급매로 거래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22년 5월 세종시 아파트 거래된 내용을 정리해서 이렇게 안내해 드려봤는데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실거래 신고된 가격은 아무래도 과거에 진행된 가격이라는 거 꼭 참고하시고요. 언제든 세종시 아파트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리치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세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그런 하루 되세요. 세종 리치부동산 이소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